대표 11번 문제. 1번. 자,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에 대해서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자, 이것은 우리가 뭘로 묶을 수 있냐면, 가운데가 교집합이긴 한데 이 부분 A 합집합 부분이 똑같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야. 2 곱하기 3 더하기 2 곱하기 5 하면 우리가 어떻게 했어? 2 곱하기로 묶었지.
네.
3 그리고 가운데 더하기 그리고 5 이렇게 묶었잖아. 같은 방식이야. 이해됐죠? A 합집합이 똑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A 합집합으로 묶을 수 있다고. 그럼 A 합집합에다 뭐 B를 해주면 A 합집합 B가 되겠죠?
네.
가운데가 교집합이니까 교집합.
교집합,
얘는 A 합집합 B 여집합이 됐겠죠?
여집합,
이해됐어?
네.
그러면 A 합집합 얘는 뭐죠?
공집합,
공집
공집합이죠. 맞아요? 그럼 뭐야?
A.
A 합집합 공집합은 A.
A,
1번이 답이 되겠죠? 2번. 얘는 이걸 먼저 풀어줘야 돼. 그렇죠? A 교집합. 전체 여집합이기 때문에 뭐라고 쓸 수 있어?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이라고 말할 수 있죠?
네.
그럼 얘는 또 분배 법칙처럼 해도 돼. 맞아? 그러면은 A 교집합 A 여집합. 맞아? 이렇게 하면 가운데가 교집합이기 때문에 교집합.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해주면 A 교집합 얘. 여기까지 되니? 얘는 뭐죠?
공집.
A와 A가 아닌 거에 공통인 건 없죠?
공집합,
공집합, 교집합. 얘는 뭐라고 말하죠?
A 빼기 B,
그렇지. 차집합이잖아요.
네.
그럼 공집합과 얘의 교집합은 없죠?
공집합,
합집합이면 얘가 됐겠지만 교집합이기 때문에 없어, 공통인 거야. 이해됐죠?
네.
자, 이해됐어요?
네.
잘못 썼냐 내가? 나 잘못 썼네 이거. 어? 맞지?
어디요?
맞지? 이분 맞아? 상관없어. 지금 방식이 약간 다르긴 하지?
네.
이 방식은 어떻게 했냐면 얘를 이렇게 해버렸네 그냥. 얘는 이렇게 해버렸어. 얘를 따로 그냥 묶지 않았어. 근데 이렇게 상관없어. 이해됐죠? 상관없어.
3번. 전체 여집합은 얘를 쓰기 전에 차집합은 뭐였죠? 교집합 B의 여집합이었죠? 그러니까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 그리고 교집합 A라고 말할 수 있지 일단. 근데 전체 여집합이기 때문에 A 여집합 합집합 B라고 말할 수가 있지. 그 바깥에 교집합 A가 있는 거야. 분배 법칙. 바로 할게 이제. A 여집합과 교집합 A는 뭐죠? 공집합. 그 다음에 합집합 가운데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하니까 B 교집합 A가 됐겠지. 공집합하고 얘 합집합은 얘가 답이 되겠죠?
네.
근데 우리가 B 합집합 A, B 교집합 A는 A 교집합 B라고도 말할 수 있죠?
네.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A 교집합 B라고 쓰는 게 좀 더 편하다.
네.
이해됐죠? 4번 A 빼기 B는 뭐라고 썼죠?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라고 썼죠?
네.
교집합. 얘는 뭐야? B 교집합 A 여집합.
교집합.
이거 어떻게 할 건데?
교환법칙.
교환법칙? 예? 얘를 교환법칙으로 쓴다고? 얘를 교환법칙으로 썼다고 해봐, 그러면. 얘 만약 교환법칙 썼다고 하면은 A 여집합 교집합 B가 되겠지? 만약에 썼다고 하자고. 누가 얘기했습니까?
아, 그렇네.
공통인 인수는 없어요. 없지, 이거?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근데 니네 이거 이렇게 생각해봐. A
주원법.
2 곱하기 A 교집합 B 교집합 C나 이건 결합법칙이라고 얘기하지만 이것은 그냥 A 교집합 B 교집합 C랑 같은 말이지. 그렇지? 세수의 교집합이야. 그죠? 세 집합에. 지금 잘 봐봐. 얘는 전부 다 뭘로 묶여있어? 교집합으로만 써있죠? 그럼 분배법칙도 아니고 묶는 것도 아니야. 가로를 굳이 치지 않아도 된다고. 맞아? 그럼 A 교집합 B 여집합 교집합 B 교집합 A 여집합하고 같은 말이야. 물론 얘는 따로 써버리면 또 차집합으로 쓰겠지만 그 부분이 아니란 말이야. 이 부분이 핵심이야. B 여집합과 B의 교집합은 뭐야?
공집합.
공집합. A 교집합, 공집합, 교집합, A 여집합과 같은 말이야. A와 공집합의 교집합은? 공집합.
공집합.
공집합, 교집합, A 여집합은?
공집합.
공집합. 답은 공집합. 이해됐죠? 푸는 방식은 사람마다 약간씩 다를 수 있어요. 뭔 이해됐지? 근데 자기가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풀어주시면 돼. 이해됐죠? 뭐 거기 풀이 과정만 꼭 정답이다? 그건 아니라고. 이해됐죠?